인스타그램은 누가 운영을 해요?
콘텐츠 팀이요.
아, 개인 인스타 누가 한다고 누가?
아니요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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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저희 같이 하잖아요, 형.
그 각자 이렇게 숨겨진 인스타그램도 없어요? 그, 맞죠? 숨겨진 계정 원래 빈 씨?
네.
핑클 모르죠?
핑클 압니다.
알아요?
네.
몇 명이었죠?
4명. 아니, 아닌가요?
4명? 4명 맞아요.
네.
저도 여러분들처럼 풋풋한 시절이 있었어요. 다 지나갔죠. 기분 안 좋은 거 아니죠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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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
소희 씨 뭐 기분 안 좋아요?
<laughs> 왜?
아닙니다. 저희 어머니는 76년생이십니다.
네.
네네.
76년생. 보통 그쯤 됐죠, 어머님 나이들이.
에,
네, 맞아요.
맞아요.
네네.
맞습니다.
제가 그 나이예요.
네.
소희 씨는 왜 자꾸 저를 정면으로 안 보고 옆눈으로 보세요? 무서워요? 제가 무서워요?
그게 아니라 아 이렇게 그러면 아 이렇게 그러면 아,
아니, 그건 부담스러워. 그건 좀 부담스러우니까 한 번씩 볼 때 가끔씩.
네.
예.
알겠습니다.
네네.